법원이 김용현 피고인의 변호인들에 대해 법적 조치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법정 모독으로 감치 명령을 받고 그 뒤 유튜브에서 재판장에 욕설을 퍼부은 그 변호사들입니다. 이들은 오늘도 법정에 나와 조롱과 비아냥을 이어갔습니다. 특검을 향해 오랜만이다, 서운하다며 빈정댔고 검사들을 감치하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박현주 기자입니다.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재판에 출석한 변호인들은 재판 시작 전부터 막무가내였습니다. 감치 결정을 한 이진관 재판장을 향해 유튜브에서 욕설을 퍼부은 바 있는 이하상 변호사는 내란 특검이 법정에 들어서자 오랜만이다, 아무 얘기 안 하니 서운하다고 조롱하듯 말했습니다. 지난 19일 감치 명령을 받을 당시 특검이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은 것을 두고 섭섭하다고 비꼰 겁니다.
법원에서 예정심사하신 뭐 감치를 결정했습니다. 근데 지금 저희가 어느 날
그런 변호인들은 재판장을 향해서도 엄포를 놨습니다.
제가 뭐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법원에서 저에 대한 개인 인적사항을 불법으로 활용을 해서 재판을 다시 해서 저 그 집행을 하겠다는 이런 얘기가 있어서요. 저는 그 점에 대해서 대한민국 법원에서 그런 짓을 하면 안 된다는 걸 다시 말씀을 드리고요.
특검의 증거 제시 과정에서도 이런 태도는 이어졌습니다.
지금 30초만 하자고 얘기를 했으면 좀 30초만 하고 끊읍시다. 이게 말이 통해야 되는데 꼭 이런 식으로 합니다.
이에 특검이 문제를 제기하자
저희는 재판장님의 지휘에 따르지 변호인의 지휘에 따르지 않습니다.
이틀 전 감치 명령을 받지 않은 다른 변호인까지 합세했습니다.
검사 좀 감시해 주십시오.
방청석에 앉아있던 김 전 장관 측 지지자들 사이에선 웃음이 터져나왔습니다. 불만 섞인 조롱도 이어졌습니다. 법정에 대한 모독은 그렇게 계속됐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변호인들은 변호인들이 감치당하고 있는데 특검에서 치졸한 방법으로 나와도 되느냐며 불쑥 언성을 높이기도 했습니다. 변호인들의 이런 태도에 재판을 진행하던 지귀연 재판부마저 그만하라며 제재에 나섰습니다.
증인 얘기를 바꾸려고 했던 거는 오히려 이쪽이신데도 이하상 변호사님 아까 그런 취지로 말씀하셨는데도 그런데 그거 가지고 뭐라고 말씀 안 드렸어요.
저희는 그게 임무입니다. 예.
또 오늘따라 흥분하는데 좀 가라앉으라고 경고했습니다. JTBC 박현주입니다.
네, 김용현 피고인의 수사와 재판까지 취재하고 있는 조혜영 기자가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먼저 법원이 조금 전 낸 입장부터 정리를 해보죠. 이진관 재판장에게 욕설을 한 변호인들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고 했죠?
네, 조금 전 서울중앙지법에서 입장이 나왔습니다. 이 변호사들의 인신공격적 발언은 결코 용납될 수 없다며 법률과 절차에 따른 적절한 조치를 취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법조인으로서 마땅히 지켜야 할 품위와 책임을 저버렸다고도 비판했습니다. 네, 그리고 김용현 전 장관 변호인들이 어떤 발언을 했기 때문에 과연 이런 반응까지 나온 건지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예.
이진관이 너무 죽었어 이거. 뭣도 아닌데 <laughs> 엄청 유세를 떨더라고요.
네, 법원 반응을 재판정 안에서 전해들은 김용현 전 장관 변호인단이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조금 전 재판이 끝나면서 입장을 밝혔는데요. 법원으로부터 상상할 수 없는 압박과 핍박을 받았다는 마무리 발언을 한 겁니다.
예, 법원에게서 오히려 압박을 받았다, 핍박을 받았다 이렇게 주장을 한 거네요. 김용현 전 장관 변호인단의 기행, 이건 뭐 최근 일뿐만이 아니죠. 계엄 이후에 계속 이어졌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올 초에 계엄을 옹호하는 내용을 담은 기자회견을 수시로 열었는데요. 이때 JTBC 등 일부 언론사의 취재를 거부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당시 상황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우리 기자회견이니까 우리가 원하는 기자들한테만 질문을 받을 겁니다. 가세요.
저희가 거짓말로.
가시라고요. 사유지라고 사유지.
예, 기억이 나네요. 내란 핵심 피고인들의 진술을 오염시키기 위해서 사령관들이 원하지도 않는데 구치소 접견을 강행하기도 했죠.
네, 맞습니다. JTBC가 가장 먼저 취재해서 꾸준히 보도해드렸던 내용인데요. 탄핵 심판이 진행되던 지난 1월에서 2월 사이에 구속된 사령관들에 대한 접견을 시도했었습니다. 오늘 재판에도 나왔던 고영일 변호사인데요. 이진우 전 수방사령관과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은 실제 수차례 접견을 하기도 했습니다. 또 이 접견을 거부하던 곽종근 전 사령관도 계속 찾아갔고 이 거부 의사를 변호사에게 전달한 군사경찰까지 압박했던 것으로 취재가 됐었습니다.
예, 변호인단의 접견 이후에 증언을 거부했다고 실제로 밝혔던 참고인도 있어서 논란이 커졌었죠.
네, 저희가 취재하는 과정에서 확인했던 내용인데요. 김 전 장관의 수행비서였던 양호열 씨가 바로 그 인물입니다. 직접 상황 보시겠습니다.
증인, 수사기관에서 사실대로 진술했어요?
증언을 거부합니다.
네, 이처럼 단순한 질문에 대한 증언도 또 선서도 무작정 거부해서 이제 국회의원들 사이 실소가 터져나올 정도였는데요. 양 씨는 검찰에서 굳이 증언을 거부할 생각이 원래는 없었는데 이 변호인이 찾아와서 선서와 증언 모두 거부하라고 말했다고 검찰에서 진술했었습니다.
예, 그리고 재판부 기피를 반복하면서 재판을 지연시키는 일도 있었죠.
네, 그렇습니다. 특검팀의 불법 공소장을 받아들였다면서 이 추가 기소 사건에서 6번이나 기피 신청을 냈습니다. 또 이 법원을 옮겨달라는 관할 이전 신청까지 하면서 재판을 지연시켰는데요. 때문에 6월에 기소했던 사건이 지난 11월, 최근에서야 첫 정식 공판이 시작되기도 했습니다.
예, 법원에서 조치를 하겠다고는 하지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법정 모독 행위를 계속 두고만 볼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일단 중앙지법이 법적 대응을 예고했지만요. 또 더 짚어볼 부분들이 있습니다. 일단 엊그저께 이진관 부장판사가 내린 감치 처분의 효력이 아직 살아 있습니다.
예.
이 집행 자체가 취소된 게 아니고 정지된 상태이기 때문에 3개월까지는 그 효력이 유지된다고 합니다. 또 법정 모독으로 이진관 부장판사가 예고했던 것처럼 형사 고발까지도 가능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죠. 조혜영 기자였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감치 이야기부터 좀 하겠습니다.
감치.
이진관 판사가 김용현의 변호인 이하상 변호사, 권우현 변호사에게 감치 명령 내렸어. 거기까지는 아주 시원하고 좋았습니다.
네.
네. 그런데 서울구치소가 인적사항이 특정되지 않았다는 이유로 수용을 거부했다. 여기까지 어제 저희가 전달을 했는데, 근데 조금 사실과 달랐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아.
법무부가 보도자료를 냈거든요.
네.
그거 잠깐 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서울구치소는 법원의 감치 집행명령에 대해 수용 거부한 것이 아니라 수용을 위해 신원 확인에 필요한 감치자 인적사항 보완을 요청한 것이다. 해당 재판부에서 보완이 어렵다는 사유로 감치 집행을 정지하고 즉시 석방을 명령했고 이에 따라 석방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인적사항이 이거 제대로 기재가 안 됐으니까 구치소에서 이걸 좀 보완을 좀 요구했는데, 그게 지금 불가능하니까 요게 이제 그냥 사법부 차원에서 마무리가 된.
그렇죠. 네. 그랬죠. 네. 그렇죠. 석방한 걸로.
음.
그런데 저는 이걸 봐도 기분이 안 풀렸어요.
그렇지.
왜 그러냐?
안 풀리지.
집행장을 작성한 게 있거든요. 잠깐 좀 올려주시면, 예, 요렇게 이제 작성을 한 거예요.
아. 네.
왜냐면 생년월일 물어봐도 얘네들이 답을 안 하니까
예.
네.
요렇게 이제 기재를 한 거야. 일단은 그 이하상 변호사는 이하상 이름을 썼지만
네.
생년월일.
예, 오른쪽에 권우현 변호사는 이름을 몰라.
그냥
그래서 키가 작고 안경 쓴 사람 이렇게 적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법적으로 문제가 없어요.
이렇게 해도
에이, 문제가 없어. 형사소송법 75조 2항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자, 형사소송법 75조 2항 피고인의 성명이 분명하지 아니한 때에는 인상, 체격, 기타 피고인을 특정할 수 있는 사항으로 피고인을 표시할 수 있다.
네.
이 법에 이렇게 나와 있잖아.
돼 있네.
법대로 했잖아.
그러니까.
그러네.
이진관 판사가 법대로 했잖아.
맞아요. 그렇게 한 거죠. 아니, 왜냐면 이름을 모르니까 키가 작고 안경 쓴 사람 특정이 되잖아요.
했잖아.
했는데 왜? 그거 가지고 왜 문제를 삼는지 모르. 그리고 직업은 변호사 맞잖아요.
맞잖아.
그 정도 했으면 충분히 감치가 가능하다고 봐요, 저는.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 감치 안 하다 보니까 얘네들이 또 길이 날뛰고 대한민국 사법부를 또 조롱하고 권위를 다 박살을 냅니다.
아, 그래요?
이렇게 이제 본인들은 살아남았잖아.
네.
그러니 유튜브에 나가가지고 대한민국 사법부에 그냥 똥칠을 합니다. 잠깐 좀 보겠습니다.
이진관 이놈의 새끼 죽었어 이거. 여러분들 이진관이가 벌벌벌 떠는 걸 보셨어야 돼요.
와.
걔 약한 놈입니다. 그거. 진관이 그거 전문용어로 뭣도 아닌 새끼인데 <laughs> 엄청 유세를 떨더라고요. 근데 벌벌벌 떨었습니다. 사탄 마구니 새끼들은 꼭 사람을 갈라놓습니다. 인적사항을 물어보길래 저희는 일단 얘기 안 했습니다. 변호인을 무조건 불러라. 그러니까 그놈이 뭐라 그런지 아세요? 용모대로 지가 쓰겠다는 거예요. 그 마음대로 하라 이놈아. 지가 그랬더니 마음대로 하라고.
마음대로 해라.
이하상 변호사님께서 이제 진술을 안 하시니까 저도 진술을 안 했고요. 그래서 판사한테 내 이름 모르냐고 했더니 모른대요. 그래서
불법 구금에 대한 책임을 진관이가 져야죠. 그 새끼 그냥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럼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지가 했으면 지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판사 놈, 이진관이 놈한테는 불법 구금, 불법 재판했기 때문에 협조할 수가 없다. 그놈은 반드시 대가를 치러야 된다. 아, 변호사님 고생하셨습니다. 집행불능으로 처리했습니다. 그냥 가시죠.
처분이가.
와, 기가 차네 진짜로. 저 나온 날 저렇게 한 거예요?
보세요. 이거 원칙대로 안 하니까 또 이 꼴 나지 않습니까? 아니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나 진짜.
우선은 저 집행장에 나와 있는 내용, 저기 사진이 들어가고 이런 부분들은 특정을 했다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그게 이제 인적사항이 불명하다, 특정이 되지 않았다, 이렇게 서울구치소에서 그 보안 요구를 한 것 자체가 굉장히 이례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니까 보통은 집행장 작성할 때 이름, 주소, 주민등록번호 이런 걸 다 말해요, 스스로.
네.
말을 하니까 집행이 되는 건데 저 변호사들은 특히 이하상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검사 출신입니다. 그런데 저렇게 본인이 거부하니까 더더욱이 법을 위반하는데 거부하니까 더더욱이 또 감치도 안 되는 더 나쁜 상황이 벌어진 거잖아요.
네.
저거는 그 받아들이기가 어렵고 또 유튜브 나와가지고 저렇게 그 재판장을 향해서 저 모욕적인 발언들은 저것은 변호사 윤리에 명백히 위반되는 거기 때문에 대한변협 차원에서 징계해야 되는 사안입니다.
맞습니다. 어.
저 부분은 변호사로서 일을 할 수 없도록 전 징계해야 된다.
어.
강력하게 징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진짜 너무 열받네.
참 화가 나네.
진짜 또 보니까.
아니,
금요일 오후에 저 영상을 봐버려가지고 눈과 귀를 버려버렸는데 이게 지금 감치라고 하는 게 이제 법원조직법에 근거해서 이제 이루어지는 부분들이고요.
아. 네.
최대 20일까지 가능한데 이제 15일을 감치를 선고를 했어요. 사실은 우리 박은정 의원님 말씀 주신 것처럼 저 정도면 충분히 특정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좀 소극적으로 그 집행을 절차를 좀 밟았던 것 같고, 저는 영상에서 드러난 그 저 내용 가지고 정보통신망법상의 명예훼손이나 모욕으로 수사까지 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아.
너무 너무 심하게 얘기를
너무 심하지 않아요?
맞아요.
해놨잖아요.
예.
우리가 보기에도.
너무 심해.
그래서 뭐 단순 징계를 넘어서서 수사까지 좀 진행을 해서 변호사면은 적어도 그래도 좀 이렇게 아 참
그러니까 검사 출신이잖아.
아니 근데 저 정도면은 권위 중요하게 생각하는 대법 차원에서도 입장이 나와야 되는 거
눈과 귀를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은
아니에요?
조희대는 진짜 뚜껑 열면서 나왔어야 돼.
가만히 있어.
집어 던지면서.
그러니까 아무 말도 안 하네.
아무 말도 안 해. 그래서 나는 자꾸만 의심이 드는 거야. 뭔가가 다 연결돼 있는 거 아닌가. 왜냐면 이 이하상이라는 사람이 그 전광훈 쪽이랑 많이 밀접한 관계가 있고, 그다음에 서부지법 폭동, 그 폭도들 그 변호인단에 들어갔던 사람 아닙니까? 이 사람이.
맞아요. 네.
그럼 봐봐. 서부지법 폭동에 폭도들의 변호인단에 들어가 있어.
음.
근데 이번에 또 사법부를 또 모독했어.
음.
그러면은 가중처벌, 엄중처벌해야 될 거 아니야.
그렇지. 이하상이라는 자는 자유통일당 대선 후보까지 했어. 20대 대선에.
네, 맞아요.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서부지법 폭동사태 변호인 것은 저도 알고 있거든요.
예.
근데 이게 특정이 안 됐다라고 하고, 그러니까 나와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다, 이기고 돌아왔다, 사법부와 싸워야 된다, 이러니 얼마나 이 극우들이 저걸 보면서 신나고 이겼다 또 이럴 거 아닙니까?
아, 신났지 뭐. 신났지. 그렇습니다.
그래서 조치를 취해야 돼요.
예.
저는 목사로서 하나님의 은혜는 무슨 하나님의 은혜예요. 저건 누가 사탄이야? 넌 진짜 아까 왜 사탄이 뭐 갈라서고 이렇게 얘기한다고 그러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누가 사탄입니까 진짜? 저렇게 법치주의를 무시하고 법을 무시하는 인간들이 사탄인 거예요. 누가 사탄입니까 대체?
네. 그 기도 좀 더 세게 좀 한번 해봐요. <laughs> 아니 뭡니까 이거 언제까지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저렇게 우리가 좀 세게 좀 해봐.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에 먹칠하는 거야.
기도 좀.
저거는 하나님 이름에 먹칠하는 거고요. 종교인이라면 제대로 종교를 하는 게 아니고 그냥 기복신앙처럼 하는 거예요.
네.
하나님 이용하지 마세요. 열받네 진짜.
아,
이 사람들은 이 성공의 기억을 가지고 직위원 재판부 가가지고 얼마나 더 열심히 하겠어요. 저 깽판 치는 거를.
그렇지. 예.
또 이하상 변호사는 부정선거연대 변호사연대에 속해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과거에도 문재인 전 대통령 국민체포단장까지 역임하셨던 분이에요.
네.
아이고.
그러니까 우리 사회에 정말 너무나 큰 해악이 있는 사람으로 보이잖아요. 네. 그런데 이게 법대로 형사소송법 75조 2항 법대로 했는데 그거를 구치소에서 이거 좀 더 보완을 요구한다는 거 나는 이게 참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이 재판부에서 구치소에서 요구하니까 이제 재판부에서 어렵다 보안이. 그래서 석방 명령한 거는 이거는 다른 판사가 그러면 하는 거예요?
네.
아니, 감찰 변호사.
본인이 이진관
그 이진관 판사가 한 거예요.
감치 명령을
판사가 한 거예요.
예, 보완을 요구했어.
아, 네.
근데 나는 더 이상 이제 물어볼 데가 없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진관 판사는 어쩔 도리가 없었던 것 같아요.
어쩔 도리가 없고. 네.
아무튼 이게 지금 뭐 무효화된 게 아니라 집행 정지가 된 상태니까 이거 다시 또 할 수 있는 거죠?
네. 재판장이 다시 불러다 감치 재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감치 명령할 수도 있는 거고요.
네.
그래서 저 변호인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저런 식의 그 법원 법정을 어지럽히는 행동을 반복적으로 하면 저거는 정말 이용호 의원님 말씀대로 수사할 사안이고 중대할 경우엔 구속해야죠.
네.
예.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소송 기록에 변호인 뭐 신분증이나 이런 사본이 없나 모르겠네요.
저게 아마 김용현이 증인으로 나간 재판이기 때문에 기록 자체에는 저 변호인이 그 피고인에 대한 변호인으로 김용현의 그 한덕수 재판에 김용현이 증인 들어간, 김용현 따라간 거거든요.
예, 맞아요.
네.
맞습니다.
증인 따라간 거라서 기록에는 아마 없었던 것
네.
아.
같습니다.
네.
예.
여러분들 이진관이가 벌벌벌 떠는 걸 보셨어야 돼요. 걔 약한 놈입니다. 그거. 진관이 그거 전문용어로 뭣도 아닌데 <laughs> 엄청 유세를 떨더라고요. 근데 벌벌벌 떨었습니다. 우리 팀에 대적하는 놈들은 무조건 죽습니다. 이제 이진관이 놈은 죽었어요 이거.
그러니까 <laughs> 이게 그 한덕수 재판에서 감치명령 받았다가 바로 풀려난 뭐 두 분도 변호인들이지만은 저렇게 하진 않죠, 변호인들이.
네. 아, 저런 경우는 처음 봤어요.
어,
그러니까 가끔 법정에서 어떤 재판장의 소송지에 변호인이 싹 좀 어깃장을 놓을 땐 있어요.
예, 예,
그건 이제 어떤 경우에 그런 일이 벌어지냐면 그 피고인이나 뭐 자기 의뢰인도 있지만 뒤에 이제 의뢰인 가족들도 이 방청을 하거나 이런 경우 있잖아요.
아, 예, 예.
그러니까 내가 이 의뢰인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한다는 일종의 퍼포먼스 차원에서 약간 이렇게 들이받는 경우는 있어요. 하지만 감치당할 정도로는 안 하거든.
그러니까,
그냥 열심히 하네. 이 얘기 들을 정도는 하다가 마는 거지.
그러니까
예,
근데 저 사람은 진짜 막 가는 것 같아.
보여주기식 같은. <laughs>
막 가.
그러니까 저 유튜브 그 올린 그 썸네일도 막 물론 저거 법정화는 아니고 자기들끼리 나와서 유튜브 만들 거지만은 막 진관아 주접 떨지 말고 재판이나 잘하자. 이걸 어쨌든 이진관 재판장 보라고 지금 저렇게 하는 거고 대법원이나 법원행정처도 다 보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 안에서 지금 재판이 어떻게 벌어지고 있는지 어떻게 깽판이 쳐지고 있는지 다 보고 있을 거 아니에요. 이걸 왜 그럼 대법원이나 법원행정처는 그냥 보고만 있는 거예요, 원래?
그러니까 지금 완전히
대법원에서 뭘 하죠?
법원행정처에서 예를 들어서 아니 재판 그렇게 되면은 입장을 정말 낸다거나 아니면은 이진관 재판장이나 한성진 재판장 뭐 이런 부분들한테 이거는 생중계 다 되고 있는데 일반 국민들이 다 보고 있는데 법원의 위신에 관한 문제잖아요.
뭐 입장을 낸다든지
이걸 그냥 재판이 아무리 독립된 재판부라고 하더라도 그냥 놔둡니까 그냥?
아니, 이진관 재판부에 대해서 행정처에서 입장을 낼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아니 이진관 재판부는 아니고 나머지 한성진 재판부나 뭐 이런 재판장이나 이쪽에 대해서.
직위원이나 예.
뭐 비공식적으로는 충분히 얘기를 해야 될 상황인 건 맞죠.
아니, 그러니까 그게 뭐 사법 행정권과 사법 감독권 차원에서는 저는 어떠한 조치는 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이거 그냥 놔둘 수는 없는 상황까지 지금 왔고요.
예,
사실은 저 변호사들에 대해서는 이제 형사처벌도 저는 이제 검토해봐야 된다고 봅니다. 이건 뭐 완전히 지금 모욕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저 형사처벌도 필요하고 더 가깝게는 변협에서 징계를 해야죠.
예.
변호사협회에서.
변호사협회에서
그게 지금 저는 가장 시급하게 필요하다고 보는 거고, 저 변호사들 뭐 아마 다들 아시겠습니다만은 사실 김용현하고 잘못된 만남이에요. 그러니까 김용현 입장에서는 내란 주요 임무 수행자, 그것도 충암고 직계 후배, 누가 변호해 주려고 하겠어요.
예, 예,
사실은 국선 변호 써야 될 상황인데 저 지금 변호사 변호인단이 붙어가지고 서로 잘못된 만남인 거죠. 어차피 김용현은 거의 무기징역에 가깝게 <laughs> 형량이 나올 거기 때문에 그냥 망한 재판이고 뭐 할 말도 없지 않습니까? 그런 차원의 김용현 입장에서는 누가 나를 변호해준다고 하니까 그게 좋은 거고, 또 저 변호인들 입장에서는 이 무대를 가지고 또 중계까지 해준다고 하니까 이걸 가지고 본인들의 정치적 이익을 극대화하는 이 재판정을 정치 투쟁의 장으로 지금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저 지경까지 오는 건데 그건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예, 예.
현실의 상황인 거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사법부에서 가지고 있는 권한을 행사해서 이런 상황을 진압을 해야 되는데 진압이 안 되고 있다라는 게 지금 우리 사회에 또 내지는 사법부의 가장 큰 문제다.
그렇지.
근데 이번에 감치까지 내렸는데 이게 뭐 특정이 안 됐다는 이유로 또 구치소에서 뭐 우리는 수용할 수 없다. 이러니까 이진관 재판장이 그럼 그냥 석방해라 해서 지금 어처구니 없게 그냥 풀려난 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저런 조롱까지 지금 더 확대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 풀려난 거는 그 왜 어떻게 풀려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름이나 뭐 이런 게 인적사항이 특정이 안 돼서 풀려났다고 하는데,
그렇죠. 보통 그 수감시설에 처음에 입소할 때는 그 우리가 재판 시작할 때 인정신문이라는 거 하잖아요.
예, 예,
그 다 기록에 나와 있고 알지만 이름, 뭐 직업, 주소, 주민번호 물어본단 말이에요.
예, 예, 물어보지, 예, 예, 예,
근데 수감시설은 사실은 처음에 입소하는 사람은 처음 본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뭐 예를 들어서 판결에 의해서 법적 구속이 된 사람인지 뭐 어떤 감치명령에 의해서 수감이 이루어질 사람인지 동일인인 거를 확인해야 되는데 통상의 방법은 이제 이름, 주민번호, 뭐 주소 이런 거로 확인을 하는데 저 사람 이하상 변호사라는 사람이 감치 재판을 할 때 일체 인적사항에 대해서 얘기를 안 했던 모양이에요.
예, 아, 예, 그러니까 감치 재판에 열렸을 때는.
예, 감치 재판
심리할 때.
근데 그 전에 어쨌든 법정에서 그 이진관 판사가 물어봤었잖아요.
때.
누구냐고.
변호인이라고 얘기했죠.
있으니까는 아, 김용현 변호인 그 이하상입니다.
예.
이렇게 자기 이름을 말했잖아요. 그런데도 감치가 안 되나?
아니 근데 이름 외에 주민번호, 주소 같은 게 특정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진관 재판부의 그 변호인은 아니죠.
이름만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아,
그날 김용현이
그렇죠. 예.
물론 그렇지. 예, 예,
오후에 증인으로 출석하기로 예정되어 있는데 왔던 것뿐이지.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재판정에 들어온 적이 없는 변호사죠.
아, 아, 아.
이진관 재판부에는.
그렇지. 예, 예.
그러니까 제대로 특정이 안 돼서 서울구치소에서 이제 그 이후로 이거 수감 절차 진행하기가 어렵다고 한 모양인데, 사실은 꼭 이름, 주민번호, 직업, 뭐 <clears throat> 주소 이게 확인 안 돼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제도가. 근데 거의 활용이 안 돼서 익숙하지가 않은 것뿐이지, 수감시설에서.
활용이 안 되는 게 감치라는 제도가 그러니까
아니요.
그러니까 인적사항 없어도.
그러니까 인적사항 없을 때.
인적사항이 없을 때, 아, 하긴
아니 노숙자도 잡혀오고 할 수 있으니까.
예.
이름 말하지 않는 사람은 없지. 저 사람들은 법에 대해서 잘 아니까 그러니까 이름도 말 안 하고 막 그런 빠져나간 건가?
아니 그러니까 그 인적사항을 모르더라도 인상착의, 뭐 생김새, 뭐 이런 거로 특정해서 할 수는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요. 예.
근데 그게
예.
보편적이지 않다는 거죠.
그거를 잘 안 하다 보니까 구치소에서 아 이거 특정이 안 됐다 이래갖고 수감 절차를 진행을 안 한 것
예.
근데 저는요 이게 정말 말장난인 게
같아요.
예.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거 감치제도 할 때 노숙자 아예 신원을 모르거나 본인이 말도 못해.
예.
그래도 감치 특정을 해서 지금까지 해온 예도 있고 할 수 있거든요.
예.
근데 여기는 특정이 안 된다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게 이진관 재판장 이것도 판사가 그 자리에서 소란을 피워가지고 감치로 얘기를 했고 특정을 했고 그 사람이 이 이하상이냐가 이제 이게 특정이 안 된다는 건데 아니 <laughs> 그 변호인으로 이미 중계 재판으로 우리가 사진만 따도 왜 특정이 안 됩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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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 이하상인 거고. 근데 이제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예를 들면 뭐 이름은 당연히 특정되죠. 되고 뭐 주민번호나 이런 거 좀 일부 서류 미비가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이거는 감치를 시키고 그분에 대해서는 뭐 기관 간에 뭐 협조를 받아서 변협에다가 물어본다든지 충분히 이건 보완이 가능한 사안인데 저는 특정이 안 돼가지고 우리는 집행을 못 하겠다? 이거는 그냥 소위 말해서 법 집행의 의지가 저는 부족한 상황인 것이지 이 상황에서 집행을 거부한다라는 거는 저는 추후에 이제 그 교도관들이 본인들에게 다가올 어떤 법률적인 부담, 뭐 소송을 걸어온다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부담감이 작용해서 저는 집행의 의지가 좀 매우 박약했던 거 아니냐.
예. 불이익, 그렇지. 그럴 수 있지. 예. 근데 오늘 해프닝이 또 있었네. 오늘 김용현 재판이 또 열렸었거든요. 그래서 거기 이하상 변호사가 오늘 나왔는데 법정에 나와서 법원에서 우리 인적사항을 불법 활용해서 집행하겠다는 얘기가 지금 있다.
예.
대한민국에서 그런 짓 하면 안 된다는 말씀 드린다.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특검 측에서 이의를 제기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같이 있는 유승수 변호사라고 있지 않습니까? 유승수 변호사가 우리도 감치당했는데 검사도 그럼 감치해 주십시오 라고 말해서 방청석에서 웃음이 터졌다.
완전히 안 돼, 안 돼 이게 완전히 재판이
가만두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그런데 지귀연 부장판사는 소란스러운 항의가 계속되니까 문제가 있으면 재판부에서 이거 말하겠다 하니까는 변호인단이 이래서 수사검사가 공판장에 나오면 안 되는 거다 이렇게 항의를 이어가자 지귀연 부장판사가 그동안은 선이 있었는데 지금 그 선이 아예 없다 이렇게 지적을 했다.
아니라 개판이에요, 개판.
아니
아니 이게 직위원 재판부가 아닌 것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지적만 할 게 아니 김용현 재판 아니 오늘 나온 거는 김용현
오늘.
예.
재판이니까 김용현 재판은 지금 지귀연 재판부가 하고 있는 거잖아요. 저 어제 거는 이제 어제는 저 한덕수 재판이니까 저거는 이제 한성진 아까 말한 건 이제 한성진 재판장이었고 오늘 이제 또 재판이 있었거든요.
어제는 증인으로 나온 거고. 예.
김용현 재판.
그러니까 내란 재판 그 본류 재판을 말하는 거죠 지금은 지금 거.
그렇지. 예. 예. 야, 그런데 이게 뭐 지귀연 부장판사도 뭐 선이 있다 없다 이렇게 지적만 할 게 아니고 이거 재판장을 이렇게 코미디로 만들고 모욕 완전 조롱하는 거잖아요. 지금 검사도 감치해달라.
아니, 저거는요 지금 뭐 변협에서 당연히 이건 징계도 해야 되지만은 그리고 감치보다도요, 감치도 해야 되지만 전 저거 법정 모독죄로 저 고발을 해서 실제로 저건 처벌을 해야 될 지금 수준이에요 사실은.
네.
저게 어떻게 변호인의 그 변론권의 범위에 들어가겠습니까? 완전히 재판을 업무를 지금 방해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법원의 권위나 그 법원의 그 신성함을 위해서라도 이건 정말 놔둘 수 없는 상황인 거죠. 지금 중계까지 되고 있는데.
그러니까 많이 보셨겠지만은 그 한성진 재판장 그 재판이 저는 진짜 압권이었다고 생각하거든요. 야, 겁이 없어도 저렇게 없을 수가 없냐, 변호사들이. 그거 한번 좀 보시죠.
법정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예, 그래서는 안 되고요.
재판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저희들은 모릅니다만 나가신 재판장이 어떻게 아시죠? 저희들도 모르는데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예. 피고인 퇴장할 때 무슨 일이 있었다고 전해 들었습니다.
그걸 지금 문제가 된다고. 예.
법정에서 재판 직후라서 말씀드린 겁니다.
그렇게 따지면 검사들 검은 넥타이도 못 매게 하셔야죠. 그것도 의사표시 아닙니까, 재판장님? 소송 지휘권의 한계를 벗어난 재판장의 월권이라고 생각합니다, 재판장님.
예, 그런 일을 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재판장의 권한이 아닌데 왜 자제하라고 하십니까? 자유시민들한테 왜 이래라 저래라 재판장이 그런 권한이 있습니까?
예, 재판 직후고 법정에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말씀드린 겁니다.
그러면 계속 계십시오. 피고인 퇴장할 때까지. 그럼 계속 앉아 계시던지요, 그러면요.
예.
예.
지금 저 재판은 그 한성진 재판장, 그 김용현 재판은 맞는데 내란 재판은 아니고 다른 추가 기소된 재판이었는데 어쨌든 저 내용에서 판사를 지금 공격하는 거잖아요.
네.
조롱하고. 근데 그냥 다 받아줘 그냥. 저걸 그러니까 대법원이나 법원행정처에서 저걸 다 보고 재판이 저렇게 이루어지는 걸 아무리 한성진 재판장이 독립재판부라고는 하지만은 저렇게 재판되는 걸 일반인들한테 국민들한테 중계까지 되는데 그냥 알아서 하시오 이렇게 그냥 놔둬야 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그렇게 하는 게 맞습니까?
소송 지위와 관련해서 뭐 공식적으로 아니면 공개적으로 대법원이나 어디서 그 어떤 그 논평이나 성명이 나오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지휘를 할 수는 없다 이거죠?
이제 근데 판사 사회도 뭐 다 과거의 근무 인연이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비공식적으로는 얘기를 하겠죠. 예.
비공식적으로는.
예, 예.
그렇지. 아니 그렇게 해야지. 어쨌든 법원이 지금 조롱받고 있는 건데 공격받고 있는 건데.
법원의 권위가 지금 땅에 떨어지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저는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서울중앙지방법원장이나 그 위에 법원 행정처장이나 대법원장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라는 물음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고, 다른 동료 판사들도 이제 이쯤 되면요 국민들이 이렇게 우려를 하시는 상황인데 여기에 대해서 저는 목소리를 내지 않으면 저 상황이 지금 바로 잡혀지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예.
가장 좋은 방법은요, 지귀연하고 한성진 같은 저런 문제 있는 판사들 바꿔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진관 같은 판사들이 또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이 와서 이거 진압을 해야죠.
예. 그렇죠. 바로 감치시키고.
불이 났는데 불을 꺼야죠. 그리고 아까 저 자막이 좀 잘못 나가는데 한성진 판사가 하는 형사합의 34부는 김용현에 대한 공무집행방해, 증거인멸 교사에 관한 추가 기소권 재판이고 아까 내란 재판 오늘 있었던 거는 직위원이 하는 분류 재판을 말하는 거라 그게 좀 헷갈리실 수 있어서 예, 좀 정리를 드렸습니다.
예. 아, 추가 기소, 공무집행. 예. 예. 아, 그거 저 잘 찾으셨어, 금방. 나도 그냥 <laughs> 요즘 하도 재판이 많아갖고.
그 이적죄까지 또 들어가니까 지금 세 개가 들어간 거예요, 세 개가.
그러니까, 예.